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5억이 넘지 않는 4억 8,500짜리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4억대 매물이라고 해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운정 신도시와는 약 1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가깝게 있는데 운정 3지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면적이. 그래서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과 운정 2지구까지는 1km지만 그 중간에 3지구가 채워지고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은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단지는 모두 140세대를 분양하는 대단지고 도시가스, 상수도, 그리고 정화조 없이 오폐수 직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실내 면적은 많이 넓은 타입은 아니었는데요. 1, 2층을 합치면 32평, 다락층까지 포함해서 42평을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고 또 주차 2대를 할 수 있는 벙커 주차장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고 또 제가 소개도 했었지만 요즘 야당동이나 운정역 인근에 있는 빌라들 일반층 가격이 4억 중반입니다. 복층은 뭐 비싼 타입은 6억 1천이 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집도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이 전원주택과 빌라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온전한 데 마당이 있고 식구가 많지 않다면 이런 단독주택, 작은 타운하우스는 어떨까요? 제가 오늘도 꼼꼼하게 촬영을 할 텐데요. 제가 소개하는 집들이 보고 싶으시면 주말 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도 꼼꼼하게 촬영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140세대 전원주택이 모여있는 이 타운하우스 모습입니다. 대부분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요. 벙커 주차장이 없는 필지, 있는 필지 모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인사 영상에서 언급을 안 한 것 같은데 여기는 도시가스, 상수도, 그리고 정화조 없이 오폐수 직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정면에 보이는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를 포함해서 52평이고 도로 지분을 제외하면 42평입니다. 건물은 1층, 2층 32평, 다락 11평을 포함해서 모두 42평이 약간 넘는 면적을 사용을 합니다. 목조주택으로 지었고 외장 마감은 스타코와 파벽돌, 그리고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를 얹었습니다. 마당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가스 들어와 있는 거 여기 보이시죠? 주차장은 약 12평 면적으로 주차는 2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전동 셔터 오버헤드 도어를 달아야 훨씬 더 깔끔한 이 단지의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주차를 하고 주차장에서 마당으로 올라갈 수 있는 문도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 뒤쪽에 창고를 만들었어요. 여기도 이제 문을 달아야겠죠. 약 4평 정도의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 단독주택은 아파트, 빌라와 다르게 마당에서 사용하는 공구들도 있고 또 차에서 사용하는 그런 공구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여기 출입문도 이제 설치를 하겠죠. 외부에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단은 현무암으로 다 깔려 있네요. 1층 건축 면적이 16평입니다. 그러니까 42평에서 16평을 제외하고 건물과 건물 사이에 있는 이격거리를 제외하고 남는 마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도 있고 이 옆쪽에는 옆 세대들과 도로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오후 내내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는 옆쪽의 마당입니다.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요. 보일러실은 외부에 이렇게 빼놨습니다. 1등급 대성 제품입니다. 지금 옆에 이제 입주를 한 집들은 이 난간 안쪽에 대형마트에서 파는 여기 나무 같은 거를 댔어요. 요즘에는 단독주택을 스스로 꾸밀 수 있는 뭐 베란다, 테라스 이런 곳을 다이하는 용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저렇게 막아 놓으니까 외부의 시선도 피할 수 있고 훨씬 더 집이 예쁘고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수도가 여기 이렇게 하나 뽑아놨네요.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게이트맨 레버 타입의 번호키입니다. 현관문을 열면 전실은 집 크기에 비해서는 커 보입니다. 전실이 약간 넓다 보니까 신발 수납장도 왼쪽에 4칸이 있고 또 문짝 이 하나는 전신 거울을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망입 유리가 들어가 있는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면적이 16평이라서 방은 만들지 않고 주방과 거실만 이렇게 널찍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두 140세대가 되는 대단지이기 때문에 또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여기가 건폐율이 40%가 나오기 때문에 옆집이랑 동간거리는 가깝습니다. 네, 편의시설이 아주 가깝다는 또 소리도 되겠죠. 여기는 고객님이 원하는 타입대로 맞춤 설계를 할 수 있어요. 자재 같은 것도 다 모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 집은 정남향이 이쪽이고 약간 남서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커튼 쳐놓으면 또 답답하시겠죠? 이렇게 열면 앞집에 이렇게 막혀 있어서 전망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야당동에 있는 빌라들도 마찬가지지만 단지형을 이루고 있는 빌라들은 가장 앞동을 제외하고는 앞 건물에 가려 있습니다. 전망 좋은 걸 원하시면 산남동이라든지 문산 지역에 약간 언덕에 있는 집들이 전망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디귿자로 꺾여 있는 주방이 있고 식탁 등이 여기 있어요. 지금 디귿자 이 싱크대 옆쪽으로 연장을 해서 4인용 식탁을 이렇게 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츠 제품의 3구짜리 전기레인지, 아래쪽에는 밥통, 전자레인지 자리 정도 되겠죠. 그리고 스탠드 냉장고 자리는 외부에는 한 대밖에 없습니다. 한 곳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게 면적이 협소한 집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죠. 매립되어 있는 미닫이문인데요. 여기를 세탁실 겸 추가 냉장고가 있다면 여기다가 한 대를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타워 형태를 사용하시고 한쪽에 김치냉장고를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공간은 협소합니다. 그냥 이격거리 정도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들어왔을 때 바로 왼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1층에 별도의 방은 없었지만 그래도 샤워 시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이 아래 공간을 활용을 해서 수납장을 짰습니다. 여기는 그냥 가운데 지금 선반 하나만 있는데 여기 수납을 제대로 하려면 위에 한두 칸의 선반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래는 조금 큰 청소기 같은 거를 넣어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두 개의 방이 있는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계단실에는 아주 큰 오르내리 창이 달려 있네요. 2층 면적은 14평이고 안방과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1층이랑 똑같은 위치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욕실, 그리고 안쪽에 환기 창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먼저 보여드리는 이 방은 3m가 약간 넘는 면적인데 붙박이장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이 방을 사용하려면 붙박이장을 달아야 될 텐데요. 그러면 면적이 줄어들겠죠. 근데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에 계단 아래 공간은 자연스럽게 창고가 생기지만 여기 계단은 이쪽으로 올라가요. 지금 붙박이장을 만든 곳이 저걸 안 만들었다면 그냥 어중간한 이 거실 정도가 될 텐데 실용성이 떨어지고 여기를 잘 사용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저 한쪽 벽면에 수납 공간을 양쪽으로 만들어 놨어요.
여기도 이 정도고 똑같은 크기인데 여기에 선반을 한두 칸 더 짜서 방금 보여드렸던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었으니까 이 방을 사용하는 분의 옷이나 기타 다른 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붙박이장 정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반을 하나 빼고 위에 옷을 걸 수 있는 행거를 달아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 하나 있어요. 이 면적은 조금 더 큰 편이었고, 그리고 이 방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베란다 면적이 있습니다. 한 2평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나와서 이렇게 커피도 한잔 하시고 바람을 쐴 수 있는 그런 작은 사이즈의 마당이 있습니다. 수도 시설은 없는데요. 저쪽에 전기 콘센트는 달려 있어요. 여기 위쪽에 어닝 같은 걸 설치하고 여기에 티테이블, 의자 두세 개 정도 놔두면 저녁 시간에 이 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동네는 이렇게 모여 있어서 지금은 거의 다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쁜 마을이 꾸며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소개하는 여기는 이제 입주를 막 시작했지만 윗블럭에는 모두 다 입주가 끝났어요. 거기는 마당 조경들을 집 주인분들께서 직접 하고 있어서 아주 또 다른 동네처럼 느껴집니다. 여기도 요 미닫이 문을 열면 이쪽에서부터 보여드려요. 이렇게 디귿자로 꺾여 있는 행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수납 공간은 넉넉해 보이네요. 3인 정도? 그 정도 식구가 이 집을 사용하면 딱 적당할 크기일 것 같습니다. 10평이 약간 넘는 다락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3층 다락층은 경사지붕 그대로 모양을 살려서 이 다락방을 만들었어요. 길이는 아주 긴 편이라서 여기를 제 생각에는 그냥 가족들과 게임을 하는 멀티룸 정도로 활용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꼭 방으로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이 가운데는 제가 손을 뻗어야 닿을 정도니까 층고는 높지만 저 양쪽은 아주 낮습니다. 그 침실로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이 뒤쪽에 프레임이 없는 매트리스를 하나 넣어놓고 여기서 이제 잠을 주무시고 나머지 공간을 뭐 거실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게임룸, 뭐 playroom 이 정도로 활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4억대 아주 귀한 매물이 됐죠. 이제는 대단지 도시가스 들어오고 정화조 없이 오폐수 직관과 연결되어 있는, 또 운정 신도시와는 현재까지는 1km 정도지만 앞으로는 점점 더 편의시설이 가까워지는 곳에 있는 이 타운하우스를 소개했습니다. 요즘 아직까지 많이 더운데요. 항상 건강 유의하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